요한복음 4장 35절부터 38절까지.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이 영생이에요. 근데 영생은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지 않고 모세나 선지자를 통하여 영생을 얻을 수 없고, 영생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고, 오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오시는 메리 크리스마스, 이 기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게 왜 기쁜가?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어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데, 그 영생이 아담으로 말미암지 않고 또 구약의 어떤 하나님의 선진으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축제가 되고 감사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엄청 기뻐해요. 참 희한하죠. 예수님을 모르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기뻐해. 와, 그 정도로 기쁨이 충만한 날이에요.
음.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오셨다는 이것이 얼마나 큰 일이면 예수를 안 믿어도 그 기쁨에 참여하고요.
음.
아무튼 뭐 파티를 하든 뭘 하든 그 예수 오셨다는 것이 온 천하의 기쁨이 되는 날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노력하지 않았는데 그 추수에 참여를 했다는 거예요.
이 지금 우리가 대추가 많죠. 대추밭에 가면은 이분들이요 1년 내내 고생을 해요. 1년 내내 가지치기하고 거름 주고 또 잡초 뽑고 또 물 주고 1년 내내 고생. 그리고 햇볕이 1년 내내 쨍쨍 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비가 내려야 되고 엄청난 일들이 있어야 대추 한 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웬 은혜인지 웬 축복인지 우리는 가서 그냥 또 가야 돼요. 이번 주 금요일 날. 그냥 갖고 오는 거. 우리가 거기에 노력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가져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선물로 받은 것이 구원이며 영생입니다.
아멘.
그 얼마 전에는 저기 어디 이 창고에서 오징어를 주는데요. 오징어가 한 박스가 아니라 한 박스 열 팔렛을 그 오징어 한 2년 전인가 3년 전에 오징어가 많아가지고 그걸 어떻게 할 줄을 몰라가지고 얼마나 우리가 바닷가에 가서 낚시를 했습니까? 아니면 그물을 던졌습니까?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오징어가 10팔렛이면 몇 박스인지 알아요? 와, 얼마, 한 팔렛이 거의 한 50박스 돼요. 50박스면 한 박스가 오징어가 몇 개인지 알아요? 한 박스가 거의 한 30마리야. 그러면은 그 엄청난 오징어가 하나님의 은혜로 왔습니다. <laughs> 아니, 좋지도 않으신가 봐. <laughs> 지나간 일이라 뭐 오징어 지나갔어요. <laughs> 그게 한 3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막 지금은 막 대추가 풍년이죠. 그와 같이 이 복음이 그런 거예요. 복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있는 거는요, 그 사람이 무슨 뭐 의지가 강하고 그 사람이 뭐 그게 믿음이 있고 없고의 기준이 아니에요. 믿음에 있고 없고의 기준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신 은혜와 복이 얼마나 크다는 거를, 그거를 아는 게, 그게 아는 게 믿음이에요. 그게 아는 거가.
아멘, 아멘.
그냥 보통 사람들은 아, 예수 믿었으니까 구원이네. 야, 구원받았는데 아, 또 이 땅에 사는 게 힘드네. 이게 그 정도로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거를 그냥 먼 옛날에 내가 천국 가는 거, 그러니까 요 정도로만 그냥 알고 이 세상에서는 여전히 힘들고 괴롭고 그냥 슬프고 그냥 문제에 쌓여 있고, 그게 예수님 아는 정도예요. 영생이 뭡니까? 영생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게 믿음이에요.
음,
그냥 덮어놓고 아, 금식 40일 했습니다. 아, 내가 훌륭한 목사님에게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게 믿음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막 40일 금식 기도한 게 믿음이 좋은 건지 알아. 어떤 사람은 뭐 성경을 100번 읽어, 성경 100번 읽은 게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음,
뭐가 믿음이 좋은 거냐? 하나님의 주신 선물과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주신 하신 그 복이 얼마나 크다는 거를 아는 그 아는 것만큼이 믿음인 거예요.
음,
근데 사람들은 그냥 덮어놓고 하나님에 대해서 덮어놓고 그냥 아, 금식하면 믿음이 좋아진대, 아, 기도 많이 하면 믿음이 좋아진대, 성경 많이 하면 믿음이 좋아진대. 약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기회. 근데 그게 오히려 믿음을 방해할 수 있어요. 왜 믿음을 방해하냐? 하나님이 하신 일이 이만큼인데 그거를 받아들이는 게 믿음인데 금식을 많이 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금식 이렇게 많이 했는데 하나님이 안 주시네? 이거 좀 서운하네? 그리고 막 사람들한테 내가 금식을 많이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거라고. 아니, 그러면 금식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금식을 많이 하는 게 믿음에 방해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그게 자기 의가 돼서. 성경을 읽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성경을 100번 읽은 거가 자랑이 돼가지고, 성경 100번 읽으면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과 그 은혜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몰라서 여전히 그냥 자기가 성경 많이 읽은 의로 살면은, 어휴, 그거는요, 성경 안 읽은 게 좋아요. 왜 그런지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건 뭐냐? 나에게는 의가 없고 예수님만의 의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에게는 공로가 없고 예수께서 전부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믿음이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내가 한 것이 많아가지고 그 많은 어떤 사람들은 봉사를 안 하면 얼마나 겸손한지 몰라. 근데 봉사한 다음부터 교만해져가지고 <laughs> 아유, 우리 황상교사님은 봉사하면 할수록 더 겸손해지는 거야. 와, 너무 감사해요.
아멘.
너무.
아멘, 아멘.
아, 오늘이 햇반의 축복입니다.
아멘. <laughs>
그러니까 젊었을 때 얼마나 이쁘시고 얼마나 그런데 이제는 그거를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위로해 드려야 되니까 젊었을 때 사진을 다 갖고 오세요.
아,
어차피 60, 70이 되면 다 똑같으니까 <laughs> 이거 너무 불공평한 거야. 그래서 이정사님 어렸을 때 15살 때 사진 갖고 오세요. 마리아 목사님 고아원 사진 갖고 오시고, 이정현 지사님 찾아봐 사진.
아유, 주여.
자기가 인생에서 가장 예뻤다고 생각하는 거 다 찾아오시고, 나도 한번 찾아봐야지. 내가 3살 때가 2살 때 찍은 사진 있거든요. 그거 하나 갖고 와. 그래서 결국은 뭐냐, 인생은 내가 무익한 종이로소이다.
음.
야, 50개 주에 50개 센터가 열려도 주여 내가 무익한 종이로소이다.
아멘.
이것이요 믿음이 있는 거, 이것이. 그러니까 오늘 말씀이 뭐야? 너희가 노력하지 아니한 것에 너희가 참여했다는 거야. 참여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거를 일예로 제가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나보세요. 김일성이가 이 북한에서는 가장 큰 리더죠. 그런데 김정일이나 김정은이 한 일 하나도 없어요. 김정일은 오히려 북한을 망쳤고요. 김정은은 또 막 완전히 지금 막 얼마나 괴롭힙니까 사람들. 그런데도 얼마나 북한의 최고 권력을 누리잖아요. 그거 왜 그런 거야? 그 할아버지 은혜로. 와, 할아버지가 한 게 있다는 거야. 할아버지가. 이 북한 사람들은, 저도 북한에 안 살아봤지만 이 김일성에 대한 존경심이 있대요. 김일성에 대한. 우리는 때려잡자 김일성인데, 때려잡자 김일성, 무찌르자 공산당. 와, 우리 초등학교에서 그거 얼마나 많이 그렸어요, 그죠? 이래가지고 혹 딱 그려가지고 때려잡자 <laughs> 김일성. 그러니까 때려. 아유, 근데 지금은 대한민국도 굉장히 위험하대요. 그런 거가 없어서. 아무튼 지금 삼성의 이병철이, 이건희, 또 이재용이가 삼성의 직원들보다 나은 게 뭐가 있겠어요? 삼성에는 얼마나 유능한 천재들이 많겠어요, 거기에. 얼마나 유능한 천재들이. 그런데 누구한테 가장 큰 권력이 있어요? 이재용. 노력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이건희야. 이 복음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복음이. 하나님을 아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구약성경에도 어디야? 호세아서의 6장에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아는데 얼마큼 알아야 돼? 힘써서 하나님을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람들은 근데 덮어놓고 믿는 거 좋아해. 덮어놓고 믿으면 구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풍성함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이 풍요로운데 그거를 하나님을 아는 만큼 내가요 아는 만큼 누리고 아는 만큼 쓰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마태복음 19장에 보니까 그 어떤 말씀이냐면요. 너희 중에 믿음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19장인가 17장인가 보세요. 예, 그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그 바다가 그 산이 순종한다는 거예요.
음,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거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믿음을 요구하지 않아요.
음,
큰 믿음이라는 게 없어요. 큰 믿음이라는 게. 모세의 믿음이 큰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의 믿음이 큰 것도 아니고 큰 거라는 게 없어요. 믿음은 다 겨자씨만한 믿음이에요.
음.
큰 거는 뭐냐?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크니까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말한 목사님 그거 겨자씨만한 믿음이 몇 장 몇 절이나 보세요.
17장 20절.
예, 17장 20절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면은 예수 이름만 불러도 지옥에서 천국으로 마귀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으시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을 알아야 돼. 믿음. 믿음 사람도 뭐, 아, 나 믿어. 뭘 믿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일을 하셨. 그래서 그냥 이 태희가 따라서 해봐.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더러운 귀신
그럼 떠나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태희가 그냥 명하면 떠나가는 거예요. 태희가 우리 형제들 몸에 손 얹고 예수 이름으로 치료를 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러면 치료를 받는 거예요.
아멘.
태희가 예수 이름으로 형제들 머리에다 올려놓고 더러운 마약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아멘.
그러면 떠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사람들이 잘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믿지 않고 아이 내가 되겠어. 저기 어디 삼각산에서 30년 기도하신 목사님 모셔야지. 아이 내가 되겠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다는 걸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삼각산에서 30년 기도한 목사님 말이나 듣지, 저기 밖에서 나무로 저기 뭐야 터키나 고기나 삶으면 내 기도 듣겠어? 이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렇게 믿으니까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게 그만큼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게 그냥 그만큼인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가 너무 크시기 때문에 태희가 명령해도 귀신이 떠나가는구나. 예.
아멘, 아멘.
데이빗이 명령해도 귀신이 떠나가는구나.
아멘.
데이빗 무슨 말인지 알아? Understand? 와, 데이빗이, <laughs> 데이빗도 understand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너희가 아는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너가 알고 있냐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야. 그것이 믿음이라는 게 30년 신앙생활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 믿음이 뭐냐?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라는 거를 아는 게 그게 믿음이다. 그게. 그러니까 이번에 저기 새누리 집사님 오셔가지고 집회하셨잖아요. 그분은 집사님이에요. 신학교에 신자도 안 가보신 분이고, 그분이 저기 뭐야, 이 LA에서 다운타운 우리 홈레스 사역 새벽에 찬양 몇 번 도와주신 분이거든요. 그리고 요번에 6월 달에 새누리 그 선교팀이 저랑 같이 베가스하고 아리조나 그거만 딱 갔다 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연말 집회를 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그분의 전화 딱 들을 때 엄청난 팀이 오는구나. 연말 집회 저 준비해야 되겠다. 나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달랑 두 분이 오셔가지고 그 목사님이라는 분은 그냥 운전기사야. 그러니까 누가 메인 스피커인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메인 스피커. 근데 그냥 찬양 원래 잘해요, 그분이. 그냥 찬양하고 그냥 이렇게 교제하고 그럴 줄 알았어요. 찬양을 한참 하더니 아픈 사람 나오래. 그러더니 또 귀신을 쫓는데 또. 그래서 와, 이분이 믿음이, 야, 믿음이 좋으시구나. 믿음이 크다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그분이 아는 거예요. 나 같은 집사라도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을 때 하나님 역사하신다.
음,
나 같은 집사라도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데 하나님은 귀신을 내쫓으신다.
음.
그게 믿음이 좋다는 거예요. 그게.
아멘, 아멘.
아니, 그분이 무슨 신학교 나오고 무슨 목사 안수를 받고 무슨 금식하고 그게 아니고
음, 음,
그분이 하나님을 그렇게 하는 거야.
음, 음,
하나님은 나 같은 어린 계집 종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쓰시는구나.
음. 아멘, 아멘.
그래서 큰 은혜, 큰 은혜, 작은 믿음이에요.
음, 음,
은혜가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음, 음,
그거를 그냥 알면 돼. 그 알면은.
음,
근데 그 초대교회 때 어떻게 그런 이적이 많이 일어났는가? 그거는 제자들이 공부를 많이 하거나 기도 많이 한 게 아니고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직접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는 성경을 읽었잖아요.
음, 음.
그 사람들은 직접 본 거야, 예수님을. 그냥 죽은 자가 그냥 눈앞에서 일어나는 거 본 거 그냥. 생각해 보세요. 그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 돼가지고 쌀이 썩어서 냄새 나는데 그 나사로가 수건에 둘러가지고 뚜벅뚜벅 걸어온다고 생각해봐. 황성교사님, 재밌어요? 놀래요? <laughs> 그거를 직접 봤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는 책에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 아는 지식이 책에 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네? 하셨네? 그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걸 본 거야. 그래서 베드로가 죽은 자를 살리는 거예요. 직접. 그러면 우리는 보지 못했죠, 그죠? 보지 못했죠? 보지 못했는데 성경에 있어요.
그 성경에 있는 거를 우리가 이거를 있는 그대로 그거를 그냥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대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은혜가 크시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음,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큰 일을 했다는 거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피와 물을 흘리시고 채찍에 맞아 죽으시며
음, 음. 아멘. 아멘.
우리의 모든 질고와 고통과 죄와 사망과 심판과 정죄를 예수께서 담당하셨습니다.
아멘.
그래 더 이상 우리 인생에는 슬픔이 없는 거예요.
음.
데비, 우리 인생에 슬픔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요. 우리 인생에 슬픔이나 고통이나 눈물이나 괴로움이나 아쉬움이나 연약함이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예수님이 너무나 큰 일을 하셨고 아버지가 너무 너무 크신 아버지. 하나님이 그렇게 크시니까 나에게 염려나 근심이나 고통이 있다는 게 말이 돼요? 이 땅에 부자 아버지만 둬도 <laughs> 우리 황성교사님이 부자시니까 아들, 딸, 그 얼마나 부자면 그 손자가 빅다이아몬드예요, 빅다이아몬드.
<laughs>
네. 그게 할아버지 할머니의 은혜예요. 할아버지 할머니 잘 만나가지고 그 큰 애는 빅다이아몬드, 작은 애는 small diamond. <laughs> Small diamond도 그게 얼마나 은혜가 큽니까? 아니 할아버지만 잘 만나도 이 땅에 저기 우리 김영근 장로님, 와, 현재 우리를 가장 많이 후원하시는 분이에요. 김영근 장로님. 그 김영근 장로님의 아들들, 딸들, 손자, 손녀 치면은 한 패밀리가 한 30이 되시는 30명 정도. 근데 그 패밀리들이 얼마나 해피한지 몰라. 그냥 볼 때마다 와. 왜 그래요? 할아버지가 김영근 장로님이야. 김영근 장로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세요?
이 축구장 6개 사이즈, 축구장 6개 사이즈가 건물 주인이에요. 아, 김영근 장로님. 저 커머스에 축구장 6개 사이즈 건물의 주인이 김영근 장로님인데, 그러니까 할아버지만 잘 둬도 막 손자들이 막 삐까빼까하고 막 하고 막 얼마나 자신감 있게 사역하고, 거기 LA의 스킬로드의 육가랑 산페드로, 거기가 가장 미국에서 가장 홈레스가 많은 곳이에요. 거기 중심 센터에 교회를 리스하셔가지고 거기에서 아들, 딸, 손자, 며느리 거기서 사역을 해요. 와, 그러니까 육으로도 은혜 받았는데, 복을 받았는데 영으로도 얼마나 집안이 빵빵한지. 누구 때문에? 아니 할아버지 하나 잘 만나가지고. 와, 할아버지만 <laughs> 잘 만나도 그렇게, 그러니까 그 패밀리가요, 자기네들이 불행해질 거라는 걸 아예 믿지를 않아. 왜? 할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인생에 완전히 금수저라는 걸 이분들은 그냥 태어날 때부터 그냥 그걸 인정해. 우리는 금수저다! 할아버지만 잘 만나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아버지이시고,
아멘, 아멘.
예수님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고, 성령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얼굴을 찡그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정쌤이 얼마나 웃고 감사하고 하면은 미스코리아 빅토빌 그 수많은 경쟁자를 뚫고 <laughs> 미스코리아 빅토빌 막 떨렸대잖아요. 그 소감 발표하는데, 어? 그게 왜 그래요? 막 기뻐하고 감사하고 everyday happy happy 막 힘이 솟구친데, 힘이 솟구친데 힘이. 그게 왜 그래요? 하나님의 아버지이시니까, 하나님이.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믿음이 좋아요 뭐 그런 얘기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거를 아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그 아는 게 믿음이에요. 아는 게.
아멘, 아멘.
하나님을 아시기를, 은혜와 진리를 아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LA를 여시고 비추빌과 바스토와 뉴베리 스프링과 라스베가스와 샌프란시스코와 50개 주를 이미 하나님께서 여신 거예요.
아멘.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믿음으로 원수마귀 귀신을 내어 쫓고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에 충만하시기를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노력하지 아니한 은혜와 생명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사 주여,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쫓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